오십까지는 잘 안 온다.
그 보, 보, 보이는 퍼센테이지지?
어,
음,
오십까지는 잘 안 온다. 만약에 오면 그 기회다, 그거.
음,
껌 하나 씹을까, 오랜만에.
개껌?
야, 얘가, 임마.
<laughs> 도저히 얼굴 끼고 있다, 이거.
<laughs>
맨션 리포카?
에이,
이킬 해야지요.
에이,
야스 없으면 야스 가도 되는데.
야스 있겠지.
야스는 있지. 맨션 갈 사람.
야, 근데 야스 없는데?
어, 야스 없는 것 같은데? 야스 먹을까?
야스 가자, 야스 가자, 야스 가자.
야스 먹자.
야스 없다, 야스 없다.
야스가 없네.
야스가 없네.
음.
야스.
오, 야스.
어, 야.
<laughs> 아, 씨발, 형 대박.
어허.
<laughs> 자태네. 오늘 서클이 좀 반대로 가네.
서클?
음.
뭐 언제나 붙어줬나, 서클.
그래, 맞지.
또 서클. 아, 피키 만나 웃긴데. 한 번 만나주지.
만나질걸? 피키 하고 있어.
몰라?
응, 하고 있대.
부캐? 접속돼 있다, 뭐.
음.
아, 나이스.
이스.
아, 나이스. 와,
아, 그라노.
그냥 좋은 거 나와서.
파, 파밍 잘 되면 죽, 죽는다.
<laughs> 절대 안 죽는다.
<laughs> 또 핵, 핵들한테 또 당한다.
안 죽는다. 와, 왜 이러나 오늘.
같이 먹자.
통 빼고 다 나오네. 아, 그냥 미니로 갈아탈까?
미니 데미지 제약하디.
응. 야, 미니는, 미니는
에이, 그래도 엠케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하향돼서?
아예 데미지는 더 세지 않나?
아, 그냥 엠케이 써야겠다. 뭐, 미니가?
아니, 엔케이.
엠케이가?
조금 더 세지 않나?
아,
아니면 엠십육 써라야.
그거는 임마, 정 안 될 때 쓰는 거야, 정 안 될 때. 정 모르나, 임마, 정.
초코파이 정 알지?
아, 영턱스 클럽 모르나?
초코파이 정 알지?
먹고 싶다.
초파 있잖아. <laughs> 먹으면 되잖아.
안 된다, 배부르다.
오랜만에 전주 초코파이 먹고 싶네, 이래.
연초? 그 크다란 거 아이가, 그거.
음. 어허, 칼로리 폭탄.
나 그거 별로 맛 없던데.
난 맛있던데.
진짜.
음.
풍년
전주
보이나?
풍년제과?
초코파이 그거?
전주 초코파이.
음, 수제 초, 아, 있잖아, 수제 초코파이.
명, 명물 아이가.
별로, 별로.
풍년제과 걸.
어.
어, 맞아, 맞아. 풍경제과. 어, 약간 그런 취향이네.
초딩 입맛 아이가.
할배 취향.
초딩 입맛이래. 뭐 할배야. 할배 능이백숙 이런 거 물어가야지.
어, 맛있겠다.
할배.
<laughs> 맛있겠다.
<laughs>
싫어하나, 싫어하나. 맛있는데?
맛은 있지.
<laughs> 어, 갑자기 능이백숙 땡기네.
할배.
<laughs> 근데 그거 파는 데 없지 않나, 잘.
있지.
먹기 힘들 건데, 이거.
아, 없어?
있으면 있겠지, 찾으면.
어. 아니다, 차도 없다. 그거 먹기 힘들다. <clears throat>
부산 치면 나오겠지.
버섯, 전골 이런 건 있을 낀데. 백숙은 없을 거나. 수요가 많이 없지 않나. 이게 안 팔긴데.
아, 또 튕기네, 씨발.
어, 니 해킹 당한 거 아이가?
어? 맞아, 뭔가 문제가 있다, 저거는.
공백으로 와 이래 많이 튕겨.
호스트와 연결이 끊겼다는데?
로그, 로그, 로그인, 로그인 했다는데 방금? 해킹 당한 거 아이가?
아니, 튕기면 떠, 이거는.
아, 그래?
호스트와 연결이 끊겼다는데, 뭐야 도대체?
호스트?
어.
인터넷 같은데, 그러면? 인터넷이 이상한가 본데? 컴퓨터 문제 아니고?
킬렉이 하나요? <laughs>
어, 킬렉이 하나요?
채팅 어째 치는 우리 못 치잖아 이거 서든처럼.
채팅 안 쳐진다. 인게임에서는 안 쳐진다.
개, 개 병신 게임이야 진짜.
진짜 좀 채팅 좀 치게 돼 이제. 와 진짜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
서든보다 많아.
수직 필요하신 분 있어요, 혹시?
채팅이 안 쳐져.
괜춘?
괜찮?
아니 채팅을 왜 막아놓은 거야 도대체. 이럴 때 나이스 라이트 그래.
뭐 패킷 로스 나거나 이런 건 없는데.
그거 그거 아이가 간헐적 낑기는가요 그거. 내 옛날에 한번 그런 적 있어가지고 전화 한 오십 번 했는데.
간혈적 단시.
어디다 전화하셨어요?
통신사.
케이티.
아, 말 돌리지 않나?
음,
아, 그거 걔네들 초기 한번 해줘. 그렇게 하면.
음, 음. 보정기 하나 남는다.
괜찮.
버릴게.
그걸 하고도 안 되면 출장 온다.
응.
점검 온다 점검. 점검하도 안 되면 기계 바꿔준다.
모뎀 바꿔주지, 맞아.
응.
줄도 바꿔보고.
그 옛날에 기용이 형이 잘하던가 아이가. 인터넷 맨날 전화.
누구?
기용이 형.
아 그랬나?
음. 맨날 인터넷 끊긴다. 서든할
헤드슈터 아이가 민감한 거 아이가 맞지?
그
민감했던 것 같은데
그치. 아,
끊긴다고 맨날 렉 걸린다.
헤드슈터 가지고. 차 없는 사람?
저요!
차 어디 있겠지 차고지. 차고지 보고 올게. 차고지 거 꺼낸 거 아니지?
응 아니다 아니다. 이 고전까지 갖고 오지.
카페, 카페. 형, 그냥 서버니 쪽,
써봐니? 열쇠 있나?
아, 그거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었어?
바니 바니.
아니 없는데 열쇠? 자기장 와서 가는 건데?
응.
어 뭐야 이게 왜 안 뚫려?
어,
<laughs> 실화가.
차 있다 나. 가면 돼.
음
어려운 길로 가는데, 이 형?
아니다. <laughs>
뭐, 뭐 하는데?
<laughs> 어려운 길로 가는데?
아니다. 아니다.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늘 음주운전 아이가?
<laughs>
클.
내려가야 돼.
이거 삼가 되나? 저 밑에 저 무슨 집이지?
한 엔딩일 것 같긴 한데
저 집 저기 좋지 않나? 여기, 여기였나? 한 번?
이제 가보지.
우리 여기서 어, 또 와, 와그라?
<laughs> 와이, 와이, 와이라고. 체력 다 달겠.
와그라노?
버, 버, 버그 아이가 버그.
<laughs> 말 더듬.
이거 부셔줘,
버, 버, 버그.
형아 이거 살려줘야 돼.
부셔줘야 되는데, 이거?
살려줘야 된다고?
아, 아니다, 아니다, 됐다, 됐다. 아, 울타리가 안 부서졌어.
아니 버그 아이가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억간데 이거.
아시아 빠르긴 빠르다, 이게. 여기 차 한 대 더 있다. 위에 이제. 고젠. 이번 고젠 있어.
<laughs> 이 형 오늘 술 마신 것 같아.
아니다.
운동 안 하고 술 마시고 있대, 여기. <laughs>
아, 안 간지 한 사 일 됐다 또. 아, 큰일 났다.
추워, 추워, 싸.
<laughs>
어, 서버니 누구 살리고 있다.
암집 없는 것 같고. 차고지 간보러 안 가봄.
음, 차고지가 제일 좋다 이거.
문은 안 열려있네. 그치. 없, 없는데?
레드존 맞기 딱 좋은
아니다, 저런 거 안 맞는다.
안 쏜다, 안 쏜다, 안 쏜다.
먹어, 먹어, 먹어. 차고지 먹어.
어딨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우와.
있나, 있나, 있나?
컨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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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택. 이게 대가리 맞아? 컨택 있다, 컨택.
오, 그 데드 모드 아니지?
나 오늘 헤드 오지게 많네. 라그이. 컨택 두 대? 뭐야, 어디 쏘는 거야, 또? 컨택 쪽 우리 보고 있다.
야, 삼 집인데?
함집 또 들어왔나 봐.
그 사이에 들어왔나?
아닌가? 여기 삼 배나.
담배나 먹어.
담배 먹어요.
육 배율 있고요. 옥상.
옆에 있어. 담배랑 저기가. 어? 애들 매섭네.
뭐 있는데? 음. 뭐야, 뭐야. 그도 안 먹어. 야, 컨테들 예사 쏘는데? 움직일 때?
전파 배낭 있다, 새거.
별건? 걸린다.
힌트 여기쯤.
사소리. 사소리.
산으로 올라간대?
산에 올라간다. 한 대 더.
아무튼
산에 쏜다, 이제.
돌산. 새거 나중에 먹어야겠지.
뭐? 뭐 필요한데.
아,
차소리, 차소리.
컨테이너.
하나 더.
애들 밖으로 나가는데?
어, 또 어디 갔지? 소리?
뭐예요 이거? 왜, <laughs> 왜 저를
어?
<laughs>
하고 다니지? 오케이.
여기 위에 싸운다. 오우, 사백팔십삼 미터.
됐어. 아, 십사 케이.
죽은 거야? 있다.
음, 원샷.
친구 피차 먹는다.
나이스 기절.
와!
와, 영태 오늘 뭐야?
어디 쏘는 거지?
돌산, 돌산.
<laughs>
<laughs> 돌산.
어, 여기 아직도 싸우고 있다, 돌산.
맞네.
여기 일 번. 여기 일 번.
나이스.
오.
한 번 더 걸림.
일 번 쪽.
나 차 한 대 쓸게.
나이스 기절.
와, 뭐야?
어, 뭐야, 이 새끼 핵 쓰는데?
어.
<laughs> 이 새끼 핵 쓰는데? <laughs>
언제 핵 샀노?
삼 헤드인데, 지금?
나이스 킬 돌았다. 컨테는 여기.
야, 팔각정 조심. 버기 박혀있다.
아, 한 대.
아까 버기 소리 났는데, 버기, 있다.
버기 박혀있다. 팔각정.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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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팔각정 이 층.
혼자인가?
일단 보인 거 하나. 팔각.
엎드렸다.
이 층이야?
음.
음, 이 층. 여기 창문. 엎드려 있어. 내려온다. 내려왔어, 내려왔어.
응.
혼자인가?
혼자 같은데 느낌이 버기인 거 보니까.
걔 쫄본데?
많아도
수류탄 하나 까봐야 되나? 아, 차 빠진다, 버기. 버기 빠진다. 한 대.
버기 잡으러 가야지.
한 대 박았다. 나도 차 한 대 써야겠다. 나가야겠다. 어, 뭐야. 여기 있네.
아, 버기 도망갔다.
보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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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돌산위.
응.
연막 많아요?
일단 여기 사 번. 여기 이 번 골.
나무.
확인. 한 번 남은 뒤.
아, 이걸 쏘네.
오.
한 나무 한 대.
한 대 맞췄는데?
내가 맞췄어.
음.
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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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한 대 더.
와, 미친. 이게 이렇게 쳐맞아?
죽었네?
응. 살릴 수 있어.
와, 서클 저 끝이야? 존마 크네.
이거 위, 위에가
아이씨. 와, 진짜.
한 번에 있고.
존나 좋네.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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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오씨, 다 들어갔다.
요런 데 써야 되나, 끝에? 아, 야, 컨테이너 끝에 때문에.
지금 가야 될 듯? 그러면.
다시야, 다시야, 레스케.
요래 가야 되나?
이거 팔아. 가보자.
야, 우리 다 다른 데로 가자. 같은 데 가야 돼.
이, 이, 어디, 어디, 어디 가는데?
같은 데 가야 돼. 저 따라가자, 따라가, 따라가자, 따라.
어, 사, 어, 어차피 삼 번 가는 거 아니야?
어, 가자, 가자.
오, 우리, 어, 우리 싸- 싸납게 되네.
여기 사람 있는데? 삼 번에?
뚫어야겠네. 와, 다시야.
오케이, 그렇죠.
개느리네. 밖에 하나 터지고.
나이스.
어, 아미!
아이스 아미. 와, 여기 엎드려 있다.
야, 기절만, 기- 기절만 됐어요.
와, 다시야 못 쓰겠다. 밖에 하나 터진 거. 개느리네.
오! 어, 죽었다, 죽었다.
또 온대? 여기 돌에 있다, 돌. 이 번, 이 번, 이 번.
어디도, 어디도. 아, 확인, 확인, 확인.
네, 차, 차 와요, 차 와, 차, 우리 쪽으로 하나 와요? 아, 별로 없는데. 와, 너무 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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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끝, 돌, 돌 끝, 돌 끝.
나이스.
예, 컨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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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
파밍해야지.
하나 기절. 일 번, 일 번 핑 기절. 오른쪽 하나 더.
어어어어, 어, 나, 나 구해줘, 구해줘. 잘못 누름, 잘못 누름, 잘못 누름, 잘못, 잘못, 잘못.
아, 뭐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일 번 나무, 일 번 나무, 일 번 나무, 일 번 나무, 일 번 나무. 끝. 일 번 나무 끝.
나이스. 아, 이거를 잘 던져.
이제 위에만 보면 돼.
나이스.
오, 서클 좋다.
자연, 자연 좋다, 자연 좋다, 좋다.
이제 위에만 보면 돼.
형, 그거 설정 안 해놨나? 왜 많이 잘 떨어져.
어, 아니나. 야씨, 엎드려.
<laughs> 어떻게 해야지?
오탄 필요한데, 이거.
연건 있다. 내가 오 탄 줄게. 들고 가서. 형, 연건 뭐라?
아, 저, 저, 쟤네, 쟤네, 쟤네 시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음.
조심해야 돼.
여기 칠십 발 떨고.
어, 깜짝이야.
먹어도 되는데 조심해야 돼.
아, 여기 옆에 왔다, 옆에 왔다, 옆에 왔다. 여기 일 번, 일 번, 일 번.
오케이, 지원 갈게.
와.
위에 있나?
일 번 쪽 사람 있다. 가까, 가까이 있다.
음. 어, 있다, 있다, 있다. 아빠 대가리 보겠다, 여기. 이 번. 골 쪽.
어, 사람 내려온다. 여기 돌. 여기 위에.
음, 발견? 한 대. 이 번.
여기로. 여, 여기 골로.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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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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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확킬.
어?
땡기네. 아, 다, 하나 더, 하나 더. 한 대. 기절. 이 번 기절.
나이스.
일 번 쪽 조심. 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뛰다, 뛰다, 뛰다. 죽었다. 내, 내려온다. 이 번 내려온다.
아, 기절했고. 이 번.
어우, 쉣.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더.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나무, 일 번 나무. 아, 나 손 대면 살아.
제,
어, 죽었다, 금마.
연막 쳐야 돼, 연막 쳐야 돼.
금마 죽었다.
연막 쳐야 돼, 연막 쳐야 돼, 연막 쳐야 돼. 위에서 쳐다본다, 위에서 쳐다본다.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팡.
왼쪽 밑에는 죽었지. 일 번, 일 번 핑.
음, 그 죽었어, 그 새끼. 더 있는 거 몰라, 근데.
오케이.
조심해야 돼.
위에 파란, 파란 핑.
연막 까줘?
음. 동백을 조심해야 된다, 앞에.
응.
저 새끼들 어디까지 내려와야 되나? 이 번 핑까지 내려와야 돼.
파란색 연막 우리가 친 거 아니죠, 저 위에.
아, 바람, 어, 내려가셨어.
어.
이, 이쪽, 이쪽에서 소리 났어요. 이쪽에, 이쪽에서 소리 났어요.
오른쪽.
아, 저, 저 있다, 저 있다.
아, 필. 와, 세대. 이건 세대, 이 새끼.
그 왼쪽에 끝이다.
내려온다. 기절. 이 번 기절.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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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내 앞에 하나. 기절.
Nice.
둘 기절 일단.
Nice.
확킬 찍을게.
왼쪽 밑에를, 왼쪽 밑에 사운드인데?
이거 그냥 가서 잡아도 될 듯. Last, last.
일단 왼쪽 뒤에 우리 아까 있던 길.
Nice.
그, 그,
나이스.
Good.
아우, 세키한.
시 항암이 오자마자 바로.
항치.
마음이 약간 라이딩 샷 아이가. 죽이네.
에미사고 들고 있던데.
어, 엠이하고 라이딩 샷.
영태 오늘 핵 썼던데 방금.
아. 잘.
신고 당했어.